안녕, kevin.
캐리예요.
오늘은 캐리와 함께 나만의 캐릭터 만들기 배틀을 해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렛츠 플레이!
다 함께 놀아봐요. 신나게 즐겁게 캐리티비.
캐리!
네.
케빈이 준비한 게 있어요.
맞아.
짜잔!
어? 잠깐만요. 그림이 왜 이렇게 다 얼굴 머리가 따로 있죠?
<laughs> 따로따로 있죠. 보면은 우리 예전에 기억나요?
아!
스톱!
스탑!
<laughs> 이거 선택. 그 다음에 머리.
이거. 스탑!
<laughs> 스텔라다!
와!
<laughs> 이런 식으로 얼굴, 머리, 눈, 입, 의상 이렇게 따로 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해서 멈춰 해가지고 나만의 캐릭터를 만드는 거예요.
오, 재밌겠다.
재밌겠죠? 그래서 뭔지 알겠죠? 이건 스텔라고, 이거는 유니, 모모, 꼬마 캐리, 꼬마 엘리 이렇게 있잖아요.
네. 윤희, 모모. 네.
우리 캐리TV 캐릭터들로 했어요.
다 합쳐지면은 완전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겠네요.
새로운 캐릭터가 되겠죠? 캐리 하나, kevin 하나, 이렇게 해서 멋진 캐릭터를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에게 물어볼 거예요.
네. 네.
누가 누가 잘했는지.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럼 이제 게임을 할 텐데 캐리가 해봐요.
네.
스톱!
허이!
그러면은 이거는 케빈이 스톱을 했기 때문에 케빈의 얼굴이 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kevin 먼저 해볼까요?
<laughs> 바로?
이거 한 거죠?
아니야. 이거 괜찮은데? 네, 동그라미.
네, 할게요.
네. 그 다음에 머리!
짠.
안 볼 거예요. 스톱! 덕이. 그 다음에 눈. 엄청 많아요. 스톱! 이쁜 눈, 이쁜 눈!
뭐야!
잠깐만요. 캐리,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 종류 봐봐요. 너무 많아. 스톱! 아, 이렇게 버리고 있네. 아. 스톱!
뭐야? 아니, 중간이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두 개.
스톱!
스텔라. <laughs>
<laughs> 제 스텔라 옷 시키려고 했죠. <laughs> 신발! 스톱!
이거 이든 신발인 것 같은데요.
좋아요.
두둔, 맞나?
케빈은 이거 요술봉 갖고 싶어요. 스톱!
연필로 해줄게요.
알겠어요, 연필. 좋아요.
짠.
그러면은 캐리 차례.
캐리. 스탑! 와!
똑같아요. 얼굴형은 똑같아요.
스탑!
그 다음에
스탑!
이쁜 눈. 이거 스텔라다, 스텔라.
귀여운다.
다음 입.
스탑!
웃고 있는 옷이에요.
아!
<laughs>
스탑!
이든. 스텔라 머리에 이든 옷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친구들? 상상해봐요.
스탑!
오! 유니 신발.
어?
스케이트. 그 다음에
스탑! 뭐예요? <laughs>
드라이버. <laughs> 드라이버. 이렇게 해서 캐리의 캐릭터도 완성이 됐어요. 근데 완성된 캐릭터를 보여주기 전에 캐리, 이제 여기에는 우리가 직접 그리는 거예요.
네? 오! 아!
의상이나 뭐 머리나 눈 다 그려가지고
우리 방식대로 그리는 건가요?
<laughs> 이상한 거 할 거죠, 캐리.
좋아요. 아니요?
<laughs> 그럼 한번 그려볼까요?
그려봐요.
좋아요.
하나, 둘, 셋, 짜잔! 캐리 거 볼까요?
캐리는 이렇게 추천해요. 이 얼굴과 요 몸과 요 다리. 그러면 아기 공룡 둘리가 탄생해요.
좋아요. 그럼 캐리 짜잔! 화려하죠?
너무 kevin 거 티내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쵸, 그쵸, 그쵸. 호기심 아파트에서 봤죠? 볼프로.
네. 나 이거 뭐예요?
<laughs> 이것도 심해요. 맨발.
없는 거, 없는 거.
<laughs> 그러면은 이제 캐리 캐릭터 먼저 만들어봐요. 시작!
아, 저기요.
<laughs> 시작!
스톱! 스톱!
좋아요.
뭐가?
사각.
스톱. 스톱.
예쁜 눈이다.
귀여운 거.
그 다음에 입.
아니, kevin, 왜 정상이 없어요?
정상인 게 없다뇨. 여기 하트 입술. 그 다음에 입. 뽀뽀.
스톱! 잠깐만, 얘 바지 없어요? <laughs>
<laughs> 이거 그거예요. 큰 사이즈.
곰돌이 푸 같은 거예요, 뭐?
큰 사이즈여가지고 이거 하나에 원피스처럼 입으면 돼요. 시작!
스톱. 스톱!
하트 고무신.
스톱!
귀걸이. <laughs> 두 번째 캐리의 캐릭터도 완성이고, 그 다음에 네, 스톱!
별로 이 완성된 걸 보고 싶지 않아. 자, kevin 차례. 그래.
<laughs> 왜 정해져 있는.
꽃 모양 얼굴.
좋아요. 그 다음에 머리. 스톱! 뭐야? 뭐 대머리예요?
대머리.
<laughs> 스톱!
이야! 하나 뭐 추가해도 돼요?
해요.
하나 더 해도 돼요?
해요.
하나 더 해도 돼요?
해요. 스톱!
그래요? <laughs>
<laughs> 이 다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스톱! 스톱! 뭔가 이상한 캐릭터가 될 것 같은데. 스톱! 스톱! <laughs> 스톱!
와! 이거 단 거 보여요?
캐리가 이렇게 이쁘게 꾸며주려고 아주.
자,
스톱!
응, 물고기.
좋아요. 이번에 두 번째 케빈의 캐릭터도 완성됐어요.
자, 이거 다 한꺼번에 합쳐서 그려봐요.
그려봐요. 좋아요. 그럼 먼저 캐리의 캐릭터 먼저 보여줄게요.
네.
하나, 둘, 셋, 짜잔!
너무 심한 거 아닌가요?
근데 귀엽다. 이 눈이 다 귀여워 보여요. 그 다음에 캐리는 케빈의 팬이에요. 자, 선물.
강제로.
<laughs> 선물.
우와, 그래도 귀여운 캐릭터가 하나 생겼네요.
케빈의 캐릭터도 궁금해요, 캐리.
완성!
짜잔!
되게 낚시 잘하는 어부 같아요.
고마워요, 선물. 우리 아까 첫 번째 캐릭터가 완성이 됐잖아요.
네.
그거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짜잔!
우와!
진짜 귀엽죠? 이게 덕이 머리예요. 덕이 머리를 이렇게 씌우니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오. 순박한 시골 소녀 같아요. 이거는 호기심이 많은, 호기심 풍성한 소녀예요.
이름을 지어줘요, 우리.
캐리는 호소, 호기심 소녀.
호소. <laughs>
호소? 호소야, 안녕!
케빈은 <laughs> 시소.
시소, 시골 소녀. 시소와 호소예요.
시소. 시소와 호소. 어떤 캐릭터가 더 이뻐요, 친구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소.
캐리는 시소가 예쁜 것 같아요.
<laughs> 케빈은 시소요. <laughs> 친구들도 한번 학교에서 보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쉬는 시간에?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놀아봐요.
그래가지고 친구들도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캐리와 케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시소.